그래서 내가 그 교수님한테 어린 마음에 그 시 저도 봐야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교수님이 찌릿찌릿 하면서 얘기를 안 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꾸준하게 하는 게 프로지, 그것을 갖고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의 기준으로 프로 아마추어를 얘기하는 건 아닌 거 아닌가. 근데 제가 관심 있던 거는 무언가 만져서 느껴지는 그 감성, 그런 감성이 섬유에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원초적이고 직접적이지 않은가. 그런 역할들을 해주는 거. 그래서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이런 것들이 예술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작가님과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들어봐야 알 것 같은데 오늘은 이재범 작가님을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본격적으로 인터뷰에 들어가기에 앞서 작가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데요. 작가님과 그동안의 작품들에 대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제 전공은 이제 텍스타일 디자인 전공인데요. 원래 이제 직물을 이용해가지고 제품을 만들거나 액세서리를 만들거나 이런 작업들을, 디자인 작업들을 쭉 해왔고, 동시에 이제 제 내면 세계를 표현하는 방식으로서 직조를 이용해가지고 작품을 동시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작품 제작에 더 이제 시간을 많이 할애하는 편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 textile art라는 게 조금 익숙하진 않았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더 신선하게 느껴지고 작가님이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궁금해졌는데요.
네.
언제부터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 계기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공예, <clears throat> 대학에서 공예를 전공했는데, 공예에도 이제 여러 분야가 있습니다. 금속도 있고, 목공예도 있고, 도자기 공예도 있고, 섬유공예도 있는데, 저는 섬유공예죠.
음.
근데 제가 관심 있던 거는 무언가 만져서 느껴지는 그 감성, 그런 감성이 섬유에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원초적이고 직접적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우리가 어린아이들 보면은 곰인형 끼고 있잖아요.
음.
세상에 태어나서 세상을 이렇게 인지하기 시작할 때 뭔가 만지면서 세상을 인지한다는 그 지점이 가장 이제 어떤 그 모티브로서 사람들과 교감하기 가장 좋은 직접적인 어떤 오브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게 그럼 섬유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그렇죠. 네.
음.
모티브로서 사람들과 교감하기 가장 좋은.
그럼 작가님은 작업에서 남겨진 흔적의 아름다움을 표현했다라고 작가 노트에 쓰여 있더라고요.
네네.
혹시 이런 주제로 작업을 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제가 박물관을 갔을 때 그 뭐 예를 들면 도자기라든가 이런 형상들이 이게 완전하게 있었을 때보다 그것이 완전히 마모되고 거의 부서져서 없어져서 최소한의 어떤 물질로 남아있을 때 저는 더 많은 상상력을 느끼거든요.
네. 음.
아마 일반 사람도 그렇긴 할 텐데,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사물을 인지하는 데 있어서 그 마모된 그 형상이 마치, 어, 현재의 세상과 그 너머의 세상을 연결하는 매개체 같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남겨 원래 제목은 이제 남아있는 흔적 이전에는 진화한 물질이라고 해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예, 제목만 다를 뿐이지 그 작업의 컨셉이나 내용은 거의 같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음.
네.
그러면 작가 노트에 쓰여 있던 모호함과 진행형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한다. 이 말도 같은 의미일까요?
네. 네, 모호함과 진행형. 그러니까 그런 형상들은 우리가 아, 물체를 보면은 우리가 항상 이름이 있잖아요.
네.
그건 항상 뭐라고 규정하기 어려운 형상들이에요.
음, 음,
저것은 물이다, 저것은 병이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어떤 형상들인데, 그걸 이제 모호한 현상이라고 저는 이렇게 지적하고 싶고요. 그와 같은 형상들이 더 저한테는 더 와닿고 새롭고 신비롭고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작업하는 프로세스도 역시 그와 같은 형상들을 만들기 위해서 직조를 하는데, 직조가 굉장히 반복적인 행위를 많이 하는데, 그 무한 반복적인 행위는 어찌 보면은 내가, 내가 무언가 그와 같은 형상을 발견하기 전까지의 어떤 일종의 독백의 과정이라고 할까요?
네.
네.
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는 내가 어떤 형상을 직접 아이디어를 짜서 만든다라기보다는 그와 같은 침묵과 독백의 과정을 통해서 원래 있던 형상이 나를 통해서 드러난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음,
조금 신앙적이기도 한데 그렇다고 내가 뭐 신앙이 뚜렷한 사람은 아니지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러면 작품을 만들 때 엮고 물들이고 꿰매고 칠하는 과정을 하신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네네.
혹시 직조 외에 다른 기법도 함께 쓰는 이유도 비슷한 신앙적인 이유도?
네, 아니, 신앙적인 이유는 아니고, 이제 직조는 엮는다. 엄밀히 말하면 짜는 거고, 엮는 거는 이제 니트, 그죠?
네. 네.
편직물을 엮는다고 하는데, 이게 짜가지고 형상을 만들어내기는 어떤 한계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짜면서 이제 물들이고, 물들인 거 위에다 다시 짜면서 형상을 구체화해 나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염색과 짜는 게 같이 움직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꼬맨다는 것은 이제 작업을 다 완성하고 나서 벽에다 놓고서 이제 멀리서 보고선 리터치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네.
네.
음. 그러면 직조를 하고 원래 있던 형상에 조금 인위적인 것들을 포함시키는.
아, 그 직조를 할 때 이제 실을 걸고 거기에다가 이제 형상을 먼저 실에다가 한 가닥 한 가닥 실에다가 형상을 한 오십 퍼센트 그려내고, 그 짜면서 그 형상이 좀 더 구체화되고, 이제 구체화돼서 나중에 이제 바늘로 꼬매면서 내가 더 구체화시키고 싶은 부분들을 더 집중적으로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그러면 기본적인 틀을 잡아놓고 구체적으로.
네, 계속, 계속 구체화돼 나가는 거죠.
아, 좀 더 작품이 풍성해지는.
네. 근데 때때로 그러다가 이제 다 지우기도 해요.
<laughs> 어, 그래요?
마음에 안 들면은. 예. 그래서 요즘은 이제 페인팅을 하는데 제가 형상을 구해낸 다음에 나중에 작업을 꺼내놓은 다음에 거기다 페인팅으로 기존에 있던 surface에 있던 형상들도 지워나가기 시작해요.
네. 음, 네.
지워나가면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형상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는 걸 발견했기 때문에, 네.
음,
그러니까 무언가를 자꾸 넣다가 나중에 이제 빼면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형상들이 구체화된다고 할까요?
네. 네.
네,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섬유 작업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하다가 틀리면 이게 되돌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는 혹시 어떻게 하시는지 계속 작업을 이어나가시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게 가장 큰 딜레마인데요. 마음 같아서 확 지우고서 다시 하고 싶은데 이미 내가 뭐 오랜 시간을 걸쳐서 뭐 삼십 센티미터를 짰다.
네. 음.
근데 참 희한한 거는 그래갖고 색깔을 바꿔서 또 짜고 또 짜갖고 마지막에 마음에 드는 걸 딱 연결해서 나왔을 때 끊어냈을 때 보면 제일 처음에 망쳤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더 좋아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해요.
음.
그래서 요즘은 옛날엔 망쳤다고 생각하면 스톱하고선 실을 바꾸거나 형상을 바꾸는데 요즘은 안 바꾸고 그냥 끝까지, 끝까지 가는 거예요.
네. 음.
그럼 놀라운 결과가 나오는 게 내가 망쳤다고 생각하는 게 더 좋게 나올 때가 있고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게 뛰어나 보니까 별로인 경우도 있고 그래요.
오. 네. 음. 음.
그래서 그건 정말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또 섬유 작업이다 보니까 시간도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보통 어느 정도 걸리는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연구실에도 집기가 있는데 실을 얼마나 많이 거느냐, 또 실도 성격이 다 달라서 걸기 쉬운 실이 있고 어려운 실이 있고 그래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실이 뭐 어려운 실이거나 실의 양이 많으면 며칠 동안 계속 경사만 거는 거죠. 그 과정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네.
음.
제일 처음에 망쳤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더 좋아요.
직조 작업을 혼자만의 시간이자 생각을 정리하는 과정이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음.
작업할 때 좀 마음을 차분하게 하기 위해 특별히 하시는 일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루틴이 있는데 아침에 연구실에 오면은 일단은 클래식 음악을 틀고요.
네. 아, 아, 네.
라디오. 그리고 가만히 앉아 있다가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그다음에 집기에 앉아서 가만히 있어요.
음, 네.
있으면서 뭔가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제 짜기 시작하는데 작업을.
네.
이제 그게 제 이제 작업의 스타일이고 루틴이기도 하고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textile 디자인을 놓고 봤을 때도 그렇고 반복이라는 repeat이라는 이 행위가 참 저는 어 뭐랄까 굉장히 특별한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불교에서도 백팔 배를 하잖아요.
네. 네.
이 백팔 배를 하는 게 다리 관절 좋아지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쵸.
네.
네.
그리고 백팔 배를 하면서 뭔가 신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 프로세스라고 할까?
음,
예, 제가 성당을 다니는데 성당에도 이제 묵주기도를 해요.
네.
그러면 다섯 단을 보통 하는데 똑같은 걸 열 번이 반복되거든요.
음.
근데 신부님은 뚜렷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하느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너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음.
무언가를 계속 반복하는 행위가 그런 단계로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직조의 매력은 그 반복적 행위를 계속하면서 내 자신의 마음을 좀 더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를 갖게 된다.
음. 네. 음.
이게 굉장히 매력이 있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 과정을 통해 현실 세계와 그 너머의 세계를 연결하는.
네, 뭐 크게 해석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겠고, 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이제 원하는 형상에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어떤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겠고, 네, 그렇습니다.
음. <laughs> 네. 음. 그러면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미술의 역할은 무엇이라고 혹시 생각하시나요?
미술의 역할이요. 어, 일단은 세상에 제안하는 역할인데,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 시대고 그래갖고 뭐 요즘 유튜브를 보면 에이아이에 대한 위기의식, 인간이 뭐를 할 것이냐, 뭐 이제 직업도 다 뺏긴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에이아이 때문에 인간의 직업이나 이런 게 많이 없어진다고 얘기하는 것은 에이아이의 그 기술적인 능력과 인간의 능력이 같다는 전제하에서 얘기하는 건데, 이제 에이아이 때문에 그와 같은 능력을 에이아이가 대신해 준다면 이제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본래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찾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뭔가 감동하는 능력이라든가, 네, 네, 우리 집 강아지도 있는데 강아지는 감동을 안 해요.
음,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네. 음, 그쵸.
사람만이 갖고 있는 감성이에요.
음.
음악을 듣고 너무 좋아서 감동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이런 것들이 인간의 본연의 감성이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와 같은 영역이 좀 더 더 발전하지 않을까.
음.
그럼 미술은 뭐냐? 바로 그 지점을 사람들한테 계속 알려주는 역할이 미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세상을 보더라도 뭐 예를 들자면 종이 어디서 울리느냐?
음.
그럼 추가부에서 울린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종이 어디서 울리느냐?
네.
그러면 아, 그 바람이 우는 소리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런 역할들을 해주는 거.
음.
그래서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이런 것들이 미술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좋네요.
네. <laughs> 음악을 듣고 너무 좋아서 감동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그러면 섬유는 의식주 중에 하나로 꼽힐 만큼 사람이랑 맞닿아 있는 것이기도 하고 옷이 생긴 순간부터 지금까지 오랜 기간 동안 전 세계에서 있다 보니까 재밌는 에피소드나 이야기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네.
혹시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섬유의 출원, 음, 그 문화사적으로서 출원에 대한 이야기들은 상당히 재밌어요.
음, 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실크라는 소재, 실크라는 소재가 이제 누에고치에서 만든 건데 유럽에서 중국 사람들을 그 실크 피플이라고 불렀거든요.
네. 음. 네.
왜냐하면 그 실크의 누에고치에 나온다는 것을 유럽 사람들은 상상도 못했고, 중국 사람의 비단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로마가 나중에 그것 때문에 망했다는 소리도 있고, 음, 실크 옷을 너무나도 사치스럽게 입고 다닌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 실크 제조법을 숨기고 있다가 역사적으로 보면은 지금 그 우즈베키스탄인가 키르기스탄 남자를 그 중국의 공주가 사랑해서 그 남자랑 결혼을 해요.
네, 네.
그러면서 실크의 노하우가 글로 넘어가요. 그 실크의 노하우가 전 유럽으로 퍼지는 계기가 되는데 그런 스토리텔링이 너무 재밌고, 실크를 처음에 개발한 것도 그 왕비가 그 나무 밑에서 차를 마시는데 뽕나무 밑에서 뽕나무에서 뭐가 떨어진 거예요.
아, 네. 음, 네,
이게 세리신이라고 하는 건데 그걸 이제 떨어져 갖고 차에서 그걸 건드리다 보니까 실처럼 풀어지더라는 거예요.
네. 음,
출발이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면, 리넨, 뭐 모시, 뭐 양모 모든 것들이 어원적으로 아주 굉장히 깊고 그 설화적인 아름다운 이 스토리들이 많아요. 네.
음. 그럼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실도 있으신가요?
음. 네, 리넨이요.
어, 왜 좋아하세요?
리넨. 네, 음. 그 리넨이 이제 정확하게 하면 아마도 있고 저마도 있는데 이상한 게 이집트에서도 사람이 죽으면 리넨 옷을 옷을 입히잖아요.
음, 네.
우리도 사람이 죽으면 못이나 삼베로 옷을 입잖아요.
음, 네.
굉장히 신성한 소재 같아요. 그래서 그 이집트에서 투탕카멘 묘가 발굴됐을 때 우리는 지금 투탕카멘 묘의 관뚜껑만 보고 아름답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그 역사적으로 보면 그 제사장이 우리나라로 말하면 사십구 제를 지낼 때 리넨을 감는 방식이 다 달랐다고 하더군요.
음, 음,
손을 어떻게 감고 머리를 다 깎고 몸에 있는 털을 다 깎고 목욕재기하고 아마포를 바닥에다 쭉 깔아놓고서 그 장례를 치르는 과정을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알다시피 이제 결례도가 약하니까 그거는 이제 거의 사장돼서 없어지고 입에서 구전으로 내려온 이야기만 남아있을 뿐 없어졌는데, 저는 전 세계적으로 옷이나 그 리넨 이런 소재들이 그 죽은 자와 산 자를 연결해주는 어떤 그런 매개체?
음,
예, 네, 그런 생각이 드는, 제 작업하고도 연관이 있고, 그래서 작업이 지금 리넨으로 쓰고 있거든요.
음, 네.
뭔가 리넨은 나한테는 굉장히 신성한 그런 소재 같아요.
아, 소재.
예, 상당히 재밌어요.
음, 네. 그렇다면 현재 덕성여자대학교 교수님으로 교직 생활을 이어가고 있으시잖아요.
네네네.
혹시 교직 생활을 하시면서 어, 기억에 남았던 학생이나 새롭게 느낀 점 이런 것도 있으실까요?
어, 해마다 달라요.
음,
근데 최근에는 여행들을 많이 가요.
네.
음, 그리고 옛날에는 뭐, 저 학교 다닐 때는 뭐 대학교 사 학년에 수학여행 해가지고 제주도 한번 가는 게 엄청난 거였는데, 요즘은 해외여행 많이.
음, 음, 많이 가죠.
그래서 내가 나의 그 주변에 둘러싸인 관계 속에서 나를 떨어뜨려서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이 여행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 학생들은 미리 다 그거를 어플로 조사를 해가지고 여행지에 갔을 때 집사람 갔을 때 느낀 게 여기다, 여기 유명한 데가 여기고 여기가 맛집이고 아니 그러려면 왜 여행 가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여행이 새로운 걸 발견하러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알고 있던 걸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는 여행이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그거는 여행의 참 맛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학생한테 누누이 하는 게 여행만 갈 때는 여행 갈 때는 좀 계획을 짜지 말고 부딪혀라.
음, 네. 음.
어, 부딪혀서 낯선 환경에서 너를 떨어뜨려 놨을 때 온전히 너를 느낄 수 있다.
음.
이 관계 속에서 나를 느끼기가 어렵거든요.
음. 그쵸.
네.
한국을 떠나서 이왕 해외로 간 만큼.
그렇죠. 저 똑같은 경우가 제가 물에 한번 빠진 적이 있는데, 아, 빠진 건 아니고 이제 수영하러 나가는 수영을 잘하지는 못해요.
네. 아, <laughs> 네.
너무 멀리 간 거예요. 갑자기 공포심이 막 밀려드는데, 어, 내 숨소리만 들리고 난 빨개 벗어 있고 정말로 나란 존재가 이렇게 작구나.
음. 음.
예, 그런 공포심과 더불어 내 숨소리밖에 안 들려요. 그렇게 낯선 환경에 가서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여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은 너무 정보가 많다 보니까 네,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뭐 유명한 데 가면은 전부 한국 사람들이고.
인터넷.
음,
<laughs> 맞아요. 오히려 새로운 곳을 갔을 때 새로운 매력도 발견하고 또 신선함도 느끼고 그 안에서 저도 찾아가고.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음.
확실히 지금 생각해보면 정보가 많은 게 마냥 좋은 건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네. 이게 정보가 많다라는 것은 이제 쉽게 정보를 얻- 얻는다는 차원에서 굉장히 좋은데 이게 정보가 너무 단편적이라는 거죠.
네.
파편화됐다고 하나요? 지식의 파편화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면 옛날에는 책을 많이 본 사람이 무슨 얘기하면 책을 안 본 사람은 아, 그 얘기가 맞나 보다.
음,
아, 대단하십니다.
음,
그러고 받아들였는데 요즘은 유튜브로 다 보니까 내가 모른다는 것을 인정을 안 하고 그건 나도 알아.
네. 음,
서로 다 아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공자님 말씀 중에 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라고 제자가 질문을 했을 때 네가 안다는 것을 안다고 말하고 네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는 것이다라고 그랬거든요.
음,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내가 모르는 것을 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아, 그쵸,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이 파편화, 지식의 파편화에서 모든 사람들이 요즘 의사들이 제일 힘들어하잖아요. 네이버에 다 물어보니까.
그쵸. 아.
네. 그런 단편적인 지식들에 대한 것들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건 좋은데 뭔가 깊은 사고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가 되려면은 한쪽은 경청하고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리고 그 얘기 중에 잘못된 정보도 정말 많잖아요.
많죠. 네.
맞아요.
네.
확실히 모든 것엔 장단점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작품을 오랫동안 하신 만큼 다양한 관객들도 만나보셨을 것 같아요. 혹시 기억에 남는 관객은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구십일 년도에 이제 대학원 마치고, 아, 이러면 나이가 나올려나? 그, 아, 첫 번째 개인전을 인사동에서 했는데 어떤 한복 입은 아이 드신 분이 오시더니 내 작업을 보더니 그 방명록에다가 이렇게 썼어요.
네. 네.
매듭 풀기, 매듭 매기, 나를 풀기, 나를 매기. 그러고 그냥 가셨거든요. 저는 그 문구를 지금도 계속 마음속에 갖고 있어요.
네.
그분 뭐 돌아가셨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정말 만나 뵙고 시인인 것 같기도 하고 그 쓰시는 분 같기도 한데 그 단어 하나가 아, 정말 내가 작업할 때 확 와닿는 그런 얘기였던 것 같아서 기억에 많이 납니다.
음. 어, 네. 음. 작가님의 작품을 완전하게 표현하는 한 문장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음.
잠깐 오 분도 안 보셨어요. 쭉 한번 둘러보선 딱 쓰고 가셨는데, 네.
대단하신데요.
아, 글의 힘이라는 게 그렇게 무섭구나.
확실히. 네.
어.
음, 기억에 남으실 만도 해요, 확실히.
네.
<laughs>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글쎄요, 제가 이런 얘기하면 좀 건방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즘 화단에서 작품을 팔렸다, 안 팔렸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고 미술이 어떤 단체나 이런 것들은 없어지면서 시장만 존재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
무슨 페어다, 아트 페어다 해가지고 뭐 얼마 팔았네 뭐.
음,
근데 뭐 중요하죠. 자본주의에서 살려면 중요하지만 프로라는 것은 작품을 많이 팔고 덜 팔고가 프로가 아니고 그 일을 얼마만큼 꾸준하게 계속 했냐가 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정말 열심히 하는 거. 어. 노래방을 가는데 내가 돈 받고 노래 부르는 사람이 있고 돈 주고 노래 부르는 사람이 있으면 난 돈 주고 노래 부르는 사람이 프로 같다는 거예요.
음, 음,
네. 돈 받고 노래 부르는 사람 너 삼십 분 더 불러 그러면 좋아하겠어요? 돈 주고 노래하는 사람이 좋아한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꾸준하게 하는 게 프로지 그것을 갖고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의 기준으로 프로 아마추어를 얘기하는 건 아닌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음. 돈을 많이 벌면 프로고 적게 벌면 아마추어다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단, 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력서를 쓸 때 왜 이력서를 쓰냐면 그 사람이 어느 학교 나왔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 얼마만큼 이 일을 오랫동안 너가 꾸준히 해왔어.
네. 음,
거긴 여러 가지 어려웠던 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꾸준히 해왔다는 거. 그래서 꾸준하게 뭘 하면 구두를 닦아도 십 년 이상 닦으면 그 사람은 프로인 거고요.
음,
음식점을 해도 뭐 이십 년 했으면 그 사람은 프로인 거예요.
그쵸, 그쵸.
네. 그게 프로 아마추어의 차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꾸준히 한다는 거는 또 그만큼의 겪은 경험들이 많아진다는 거니까.
그렇죠. 어, 그만큼의 옆으로. 그래서 은사님이 작가가 되고 싶다고 할 때 딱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말귀를 못 알아들었는데 딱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 하나는 너 이 붓 갖고 십 년만 붙잡고 있을 수 있어? 그래갖고 내가 속으로 아이고 그러면 다 작가가 돼?
음,
작가가 그렇게 쉬운 거야? 그게 어려워요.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음,
두 번째는 어느 한 시인을 얘기하면서 어느 한 시인이 있는데 그 시집을 보고 두 단어를 읽고서 너무 슬퍼서 그냥 덮어 그제 넣어놨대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그 교수님한테 어린 마음에 그 시 저도 봐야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교수님이 찌릿찌릿하면서 얘기를 안 하세요. 나중에 알았어요. 그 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얼만큼 언어에 숙달돼 있으면 그 두 단어를 보고 책을 덮었겠냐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말을 내가 못 알아듣었어요.
음, 음,
그 대학원생이었는데도. 그 책 어디서 사냐고 그랬으니까. 네. 그래서 언어에 숙달되는 거, 자기가 하는 일에 숙달되는 거, 꾸준하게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또 인생을 놓고 봤을 때도 <clears throat> 뭔가 자아실현이라고 하죠.
음, 네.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는 일.
음,
그게 자본주의적 개념으로 봤을 때는 아무 쓸데없는 일 같지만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한 것 같고, 이제 또 에이아이가 나오면은 잉여의 시간이 많아, 많아지는데 과연 우리 현대인들은 잉여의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을까?
음, 그쵸. 음,
네. 잉여의 시간이 있으면 잘 걸 갖고 몰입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나는 그런 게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음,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오늘 인터뷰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